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치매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먼저 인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예, 피피티를 먼저 보시고 말씀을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명확하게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요단 동편에서 서편으로 이 요단강을 넘어서 처음 도착한 그 장소는 길갈입니다. 지금 네모, 네모를 조그맣게 제가 체크를 해놨습니다. 이곳에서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또한 아이성을 정복한 이후에 다시 길갈로 돌아와서 다시 남부 지역을 치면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대로 다시 길갈로 이 백성들이 다시 한번 모여서 재정비를 한 이후에 다시 북부 지역인 하솔과의 전투를 위하여 나아갑니다.
남부 지역을 완전히 정복한 이후에 북부 연합 지역을 무너뜨림으로써 결국에는 가나안 정복을 완성하게 됩니다. 내려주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길갈 공동체라고 하는 주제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길갈은 제가 꿈꾸는 교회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간절히 기도하기를 우리 교회가 부흥과 성장의 역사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동시에 교회만 부흥 성장이 있는 공동체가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도 가정이 부흥되고 성장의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길갈 공동체로 다시 돌아가야만 합니다. 길갈 공동체가 어떠한 모습이었기에 우리가 길갈 공동체를 추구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의 비전이 우리 성도님들의 또한 가정의 비전이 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공동체가 되는 줄 믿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길갈 공동체를 생각하려고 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만 나타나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놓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셨다. 그리고 그 땅을 건너게 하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을 가지고 요단강 안으로 들어갔고 그들의 헌신과 충성이 그 안에 있었지만 오늘 성경 말씀은 가장 먼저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이 이스라엘의 능력에 의하여 건너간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기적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있는 공동체가 온전한 공동체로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기적이 나타날 때에 우리는 우리의 이름을 내고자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주시고 우리의 길에 기적을 베풀어 주실 때에 우리는 그 가운데서 철저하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할 때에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여호수아서 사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십구 절 말씀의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라고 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열두 돌을 요단의 한가운데서 가지고 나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우리의 이름을 나타내거나 우리의 공적을 나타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대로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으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물질, 우리의 건물, 우리의 재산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셨음을 증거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은 세상 가운데 널리 선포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이 열두 돌을 세운 그 기념비는 오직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다음 세대에게 눈으로 보이는 시각자료로서의 교육자료로 확실하게 사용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첫 왕이었던 사울은 어떠합니까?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 이후의 말씀을 보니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이 이야기를 듣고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온 밤을 지새우며 부르짖었다라고 말씀해요. 온 밤을 지새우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울을 만나러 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는지 아침에 일어나서 사울에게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선지자여, 사울 왕이 갈멜산에다가 자기 이름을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가 갈멜산에서 내려와서 길갈로 갔습니다라는 이야기를 전해주는 거예요. 갈멜산에 자기를 위한 기념비를 세워놓고 왜 길갈로 갔을까? 길갈에 세워져 있는 그 기념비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그 기념비보다 자기의 이름을 나타내는 그 기념비가 더 화려하고 더 컸어야만 됐기 때문이 아닐까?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뜻 가운데 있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까? 우리의 이름이 드러나는 공동체는 안 됩니다. 목사의 이름도 마찬가지요. 우리 성도님들의 개인의 이름에 의하여 교회가 좌우지되는 공동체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만이 드러나는 공동체, 하나님의 영광만이 있는 공동체가 될 때에 우리 교회 공동체는 아름답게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언제나 자기 이름을 드러내기를 기뻐합니다. 우리가 지난 오십 주년을 기념해서 임직식을 가졌습니다. 임직식을 가지면서 임직자들에게 헌금을 얼마씩 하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직분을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보여주는 표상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임직식에 돈을 헌금을 하는 것을 통해서 무엇인가 하나 사놨을 때에 저것은 내가 임직할 때에 사놓은 것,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기보다는 나 자신이 무엇인가 헌금해서 세워놓은 것에 자기 만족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감사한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의 헌금을 드립니다. 그럼 교회에서 필요한 것이 있다면 교회에서 사놓으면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린 것으로 족하면 그것으로 족한 것이죠. 누군가가 혹시라도 무엇인가 사놓기 위하여 천만 원이 드는 것이 있다면 천만 원을 헌금하셨다 그러면 저는 그 천만 원으로 그것을 사놓지 않을 것입니다. 팔백만 원으로, 그리고 교회 돈 이백만 원이라도 같이 보태서 천만 원짜리를 사놓을 겁니다. 한 개인에 의하여 무엇인가 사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우는 것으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동참하여 세우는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해놓을 것입니다. 개인은 똑같은 돈이 들었으니 내, 내가 세워놓은 것이고 내가 놓은 것이지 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절대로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백은 다른 곳에 또한 사용이 될 것입니다.
길갈 공동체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공동체였고 하나님의 일하심만이 나타나는 공동체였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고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만이 선포되는 교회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세상의 열방들이 왜 이스라엘 민족을 보고 두려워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듣고 두려워한 것입니다. 교회가 힘을 잃는 이유는 우리의 이름이 드러날 때에 힘을 잃게 됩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날 때에 교회는 세상 가운데 우뚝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동산교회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설교 말씀을 통하여 비전을 함께 공유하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의 상황 속에서 우리의 비전을 다시 한번 공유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를 만들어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공동체를 힘있게 세워주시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길갈 공동체를 생각해야 되는 두 번째는 헌신과 충성이 있는 공동체였기 때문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칠 절 말씀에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할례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남성의 포경수술과 비슷합니다. 이것은 전투력의 상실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 삼십사 장의 세겜 땅에서 디나를 강간한 한 어처구니 없는 왕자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디나의 오빠들이 그와 함께 협상을 하면서 너희들이 할례를 받게 되면 우리 디나와 결혼할 수 있게 되고 우리는 한민족이 된다라고 하는 제안을 하게 돼요. 그들이 할례를 행할 때에 이 오빠들이 뒤에서 공격해서 싹 쓸어버립니다. 한 족속을 멸망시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외과 수술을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에 빗대어 볼 때에 길갈 공동체 그곳에서 할례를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바로 앞에 가장 큰 여리고 성, 그 강한 견고한 진이 펼쳐져 있고 적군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남자, 할례를 받지 않는 남자는 단 두 명뿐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모든 조상들이, 할례 받았던 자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기에 할례 받은 자들이 거의 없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할례는 세례와 연결됩니다. 홍해 도하를 고린도전서 십 장 말씀에서는 세례, 세례를 받는 사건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요단을 똑같이 마른 땅처럼 걷게 되어 넘어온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이 홍해 도하 사건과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이 똑같은 의미가 있음을 보여주고 이것이 할례로 확증됩니다. 창세기 십칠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은 할례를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납니다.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할례는 세례 의식이었고 믿음의 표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이 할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백성으로 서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사건, 이것은 언제 가능합니까? 우리의 모든 군사적 능력을 다 내려놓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전부가 되신다라는 것을 온전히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헌신이요 충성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겨드리는 자기의 살을 찢는 헌신, 하나님만이 전부입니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충성, 이것이 있는 공동체가 길갈 공동체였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이와 같은 헌신과 충성이 넘쳐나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몸은 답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책을 쓴 굿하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의 생각은 몸에 존재하는 육십조 개의 세포가 가장 빨리 안다. 우리가 기뻐하면 세포가 그것을 빨리 알아차리는 거예요. 슬퍼하면 세포 하나하나가 그 슬픔을 빠르게 인지해요. 우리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우리 모두는 하나하나의 세포를 이루며 그 기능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반응해야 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는 기뻐하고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일에는 슬퍼할 줄 아는 사람. 이것이 헌신과 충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장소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쏟으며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께서 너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 너는 할례를 행하고 그대로 그 자리에 있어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있을 때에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맡겨드리는 충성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길갈 공동체를 생각해야 되는 그 이유는 회복과 승리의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구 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각 처소에서 머물며 낫기를 기다립니다. 회복을 기다리는 장소가 바로 길갈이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회복이 일어나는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몸이 찢어지고 피가 흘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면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넘쳐나는 공동체. 또한 구절 말씀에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애굽의 수치가 무엇입니까? 크게 두 가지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시절에 당했던 그 수치입니다. 남 밑에서 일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우리 성도님들은 잘 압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우리는 수많은 수치와 고통, 어려움을 당합니다. 때로는 나에게 인격이 있는가라는 것을 생각할 정도로 인격도 무시당하고 어찌해야 될 바를 모르는 상황 가운데 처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여기에 더 나아가서 애굽의 수치는 무엇입니까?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광야 길을 사십 년이나 배회하고 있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그것 봐, 하나님과 함께 해봐야 무슨 소용이야. 그 가나안 땅 아무리 길어도 한 달이면 들어갈 수 있는 그곳을 사십 년이나 배회하면서 저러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 도대체 쟤네들은 뭐하는 애들이고 저들을 인도하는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을 하는 분이냐 라고 하면서 조롱하는 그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죠. 도대체 무엇 하려고 신앙생활하고 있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의 죄와 죄의 결과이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 자체만을 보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입성한 이 길갈이 바로 이 수치가 다 굴러가는 장소가 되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와 이런 은혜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수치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피를 흘려도 주님 공동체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예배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수치를 다 굴러가게 하시는 은혜의 역사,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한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일어나는 공동체. 이 공동체는 승리의 공동체였습니다. 길갈은 베이스 캠프의 역할을 합니다. 전쟁을 치를 때에는 전쟁을 치르고 다시 길갈로 돌아와서 모든 것을 다시 한번 재충전하고 다시 떠나는 장소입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곳이 여호수아서 십 장의 말씀입니다. 칠 절과 구 절은 올라갔다 떠나갔다라는 표현을 쓰지고 십 장 십오 절 사십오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사십삼 절 말씀에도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도다.
전쟁을 치르고 승리를 거머쥔 주의 백성들이 돌아오는 장소가 바로 길갈 공동체예요. 길갈 공동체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고 하나님의 이름이 있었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철저한 헌신과 충성이 있습니다. 이런 공동체 위에 하나님께서 나아갈 때마다 승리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 세상으로 나아가면 큰 전쟁에서 큰 승리요, 작은 전쟁에서도 승리를 거머쥐는 은혜의 역사가 펼쳐집니다. 이 승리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장소도 길갈입니다. 길갈에서 모든 수치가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가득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와 같은 은혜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동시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가정이 이와 같은 길갈 공동체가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달려갈 때에 주님께서는 그 안에 회복과 승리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길갈 공동체, 우리 동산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임재로 기뻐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만이 드높여지는 은혜의 역사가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늘 항상 우리 공동체가 부흥과 성장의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공동체 되게 하시고 회복의 은혜만이 넘쳐나는 공동체, 승리의 소식이 넘쳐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성도님들의 삶 위에도 이와 같은 은혜의 역사가 끊임없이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 영광 올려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